자, 봅시다. 4번이죠. 2강의 4번. 전 세계 미디어 기관이 직면한 어려움에 대한 내용이고요. 지금 이 글에서는 지금 이 미디어가 뭐 했대? 미디어가 힘들대요. 자, 뭘 지금 겪고 있냐면 위기를 겪고 있대요. 여러 가지 위기를. 됐나? 근데 이 위기는 뭐 약간 자금 조달이나 뭐 신뢰성 이런 것들의 위기인데 특히 어떤 거, 뭐 때문에? 디지털 광고 시장의 변화. 광고 시장의 변화 때문에 뭐 하고 있대요? 신문, 잡지 산업 이런 거 쇠퇴하고 있잖아. 되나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뭐 지역 뉴스 감소 이런 것도 있죠. 지역 뉴스 감소. 그 다음에 미디어의 지속 가능한 문제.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 미디어는 위기에 처했어라는 글이에요. 갑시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이 곧 주제가 되겠지. Media institutions across the globe. 전 세계에 있는 이 미디어 매체들이 뭐 한다? Are facing, 겪고 있어요. Multiple, 다양한 위기들을 겪고 있다. 되나? 이거 crisis의 복수형이죠. Of funding, 자, 어떤 거냐면 자금 조달, trust, 신뢰에 관련된 거, representation 하면 여기선 대표성이 있겠죠. 대표성이 어떤 게 있는지, accountability 뜻 확인하세요. 책임성이라는 뜻이죠. 책임성. 그리고 legitimacy, legitimacy 뭐? 합법성인지, 합법성 관련된 거. 어쨌든 이 다섯 가지 정도의 문제가 있다. In many of the countries, 많은 나라에서. 어떤 나라? That make up capitalism's core. 뭐 자본주의의 핵심을 구성하는 나라들에서. 되나요? The newspaper and magazine industry is in serious decline. 그렇죠. 얘 지금 쇠퇴하고 있잖아요. 되나? 왜? As large digital intermediary. 자, 우리 intermediary 하면 뜻 확인하세요. 중개업체 뭐 이런 뜻이죠. 되나? 더 큰 디지털 중개업체들이 뭐 하고 있기 때문에 take over, 장악했어요. 뭐를? The majority of advertising revenue. 뭐 대다수의 광고 수익을 지금 얘가 장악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럼 결국엔 그렇잖아요, 얘들아. 우리 신문이나 이런 것들 magazine industry 사실 얘들아, 매체라는 건 광고의 수익이 정말 크잖아. 근데 광고 수익은 결국 다 어디로 간다? 사람들이 디지털을 많이 보니까 디지털 쪽으로 가니까 쇠퇴하겠죠. 갑시다. Much of the debate about the sustainability of the news industry까지. 자, 그럼 뉴스 산업의 지속 가능함과 관련된 그 토론도 circulate around 뭐 하고 있다. 자, 우리 circulate 하면 순환한다. 아니면은 뭐 전개된다 뭐 이렇게 합시다. 여기선 전개된다. 어디에서? Around debate, 이 토론 주변에서. 근데 어떤 토론? Relating to this broken business model. 그렇죠. 이미 다 부서져 버린 비즈니스 모델이라는 그것과 관련된 토론 주변에서 전개되고 있다. 되나요? 가봅시다. 자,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죠.
결국에 지금 이 뉴스 industry의 지속 가능성 이거 관한 토론이 계속되고 있다. 봅시다. Local news in particular. 특히 뭐래요? 특히 지역 뉴스도 is increasingly under threat. 이것도 위협에 있다. 되네. In the UK, 자, UK에서는요, the majority of the population, 대다수의 그 인구수가 뭐래요? Is no longer, 자, 더 이상 제공받지 않는다. 뭐를요? By a local daily newspaper. 그렇죠. 지역의 daily newspaper 제공받지 않는다. 됐어요? 그러니까 local 뉴스 위험에 처해 있다가 되겠죠. To retain high levels of profitability. 수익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media corporation, 자, 이 매체 기업들이 have closed, 닫았다. 또는 or merged title, 뭐 했다? 지금 여기서는 합쳐버렸다. 되네. 그리고 여기서는 얘들아, 합쳤다는 건 뭘 합쳤다겠죠? 타이틀 하면은 얘들아, 여기 지금 타이틀이 나오나? 안 나오네요. 출판물이라는 뜻도 있어요. 알겠죠? 이 출판물을 그냥 합쳐버렸대. 되네. And cut jobs. 일자리를 그냥 자르거나 and often moving journalists long distances away. 자, 뭐 한대요? 종종 자르면서 어떻게? Away from the community. 그 공동체 밖으로 멀리 보낸대요. 되나? 근데 어떤 커뮤니티야? They serve. 그들이 제공하던 그 커뮤니티에서 멀리 떨어지게끔 한다. 됐어요? And no longer being able to provide. 더 이상 제공할 수 없게끔 한다. 근데 뭐를요? 컨텐츠를. 어떤 컨텐츠? Of relevance. Of relevance 하면 of 플러스 추상명사니까 형용사처럼 가능하죠. 자, 작용하죠. relevance 하면 얘들아, 적절성, 관련성 이런 뜻도 있다. 그들에게 적절한 컨텐츠를 제공하는 걸 멈췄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얘들아, 지금 여기서 moving과 뒤에 있는 being, and로 묶여서 분사 구문으로 나오고 있죠. 되네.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자, 우리 문장 구조가 지금 기니까 media corporations가 닫았다. 그렇죠. 그리고 뭐 이래 왔다. Have closed 그리고 merge titles 해오고 종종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되겠죠. 갑시다. In short, 간단히 말해서 a profit driven response 뭐래요? 자, 우리 profit response 같은 거 뭐 수입에 근거한 수입에 추구하는 그런 반응이죠. 왜냐면 우리 drive는 추구하다잖아요. 수익 추구하는 반응은 의미한다. 뭘 의미한다? 뭐 봅시다. 답은 1번이었죠. 미디어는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왜? 수익만 결국에 얻다가는 뭐 결국에는 지금 지역 뉴스도 사라지고 뭐 안 좋잖아요. 위협도 오고 되나요? 그래서 미디어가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다. 지속 불가능하다라는 게 답이었습니다.